국제정치학자들이 가까운 미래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궁지에 몰린 러시아가 계속 핵전쟁을 언급하면서 핵위기가 본격화됐고, 이에 따라 전 세계가 핵전쟁의 불길에 휩싸일 수 있다는 절망적인 관측을 내놨는데요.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이라는 사상 최악의 악수를 둬 전 세계 국가들에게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정치, 경제, 문화 모든 방면에서 러시아는 점차 고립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러시아는 동구권의 절대강자라는 권좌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푸틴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위험성이 높아졌습니다. 바로 핵전쟁을 일으키는 것인데요. 제 아무리 푸틴이랄지라도 바로 전면 핵전쟁을 일으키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정신이상설이 돌고 있는 푸틴이라면 제한적인 핵전쟁으로 판을 뒤집으려 할 가능성은 충분한데요. 이렇게 핵무기가 사용되면 핵전쟁에 의한 인류공멸이 일어날 가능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도 러시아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만약에 러시아가 전 세계를 상대로 핵을 투발한다면 대한민국도 핵폭격의 대상이 될 것이 분명한데요. 미국의 혈맹이자 주요 서방 국가 중 군사강국으로 분류되는 한국을 러시아가 가만둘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대한 핵공격을 실행할 주체는 러시아 해군 소속 태평양 함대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러시아 해군의 태평양 함대는 총 세 척의 최신 전략원잠 에스에스비엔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략원잠의 위력이 굉장히 위력적입니다. 단 한 척으로 한 개의 국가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국내 여러 전문가들이 날로 늘어가는 핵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한시라도 빨리 고도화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을 두고 큰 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산 무기인 엘샘을 배치할지 아니면 사드를 배치할지를 두고 정치권에서까지 큰 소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주장은 둘 다 틀렸습니다. 두 무기체계 모두 훌륭한 무기이고 강점이 많지만 핵공격에 대응할 주력 무기라기에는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둘 다 당장 핵을 막는 데는 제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군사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당장 도입이 가능한 무기체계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대세로 떠올랐는데요. 즉, 이 무기 하나면 완벽한 미사일 요격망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 무기가 무엇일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핵방어 태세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요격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가 모두의 예상을 깨고 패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군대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우크라이나가 추풍낙엽같이 쓰러질 것이라고 자만하다 졸전 끝에 전쟁 자체에서 지게 생긴 것입니다. 사실 러시아는 전쟁 직전까지 개전 삼 일이면 키이우를 함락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내에 암약한 친러 정치인들을 이용하면 순식간에 항복을 받아낼 수 있다고 믿은 것인데요. 이런 전략은 겉보기에는 꽤 그럴듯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가 전쟁 기간 동안 체포한 러시아 스파이가 최소 오백 명이 넘을 정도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예상과 달리 우크라이나는 전 국민이 하나로 단결해 침략자 러시아를 상대로 강력하게 저항하기 시작했고, 반면 러시아의 피해는 날마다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디아이에이에 따르면 정확히 확인된 전사자 수만 최대 사천 명에 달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심지어 여러 전문가들이 교차 검증한 전사자의 수는 진작에 일만을 훌쩍 넘었습니다. 이에 따라 궁지에 몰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제한적인 핵전쟁을 할지도 모른다는 주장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정말 무서운 상황인데요. 이렇게 되면 핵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핵우산이 작동하고 상호 확증 파괴가 시작되기 때문에 순식간에 전 세계는 전면적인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역시 굉장히 위험해지는데요. 러시아 태평양 함대가 보유한 세대 보레이급에서 발사한 미사일로만 한국의 국토는 멸망의 길로 접어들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보레이급 전략원잠은 길이 백칠십 미터, 폭 십삼 점 오 미터, 흘수 십 미터에 수상 만 오천 톤, 수중 이만 사천 톤의 엄청난 배수량을 가진 초대형 잠수함입니다. 이 잠수함은 과거 잠수함의 끝판왕급이라 할 수 있는 타이푼의 소형화 버전인데요. 그런데 말이 소형화 버전이지 보레이급 잠수함은 엄청난 크기입니다. 사실 러시아의 잠수함이 위협적인 것은 그 크기 때문이 아니라 그 잠수함에 탑재된 미사일 때문인데요. 러시아의 전략원잠은 알에스엠 오십육 불라바라는 신형 미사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핵공격 능력이 타이푼과 거의 동일합니다. 불라바는 철퇴라는 뜻으로 그 이름만큼이나 위력이 살벌합니다. 알에스엠 오십육 불라바의 사거리는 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icbm급 에스엘비엠입니다. 특히 그 안에 탑재되어 있는 핵탄두의 위력이 어마무시합니다. 불라바에 탑재되는 한 발의 핵탄두가 가진 위력이 무려 백오십 킬로톤에 달하는데요. 이는 과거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리틀보이의 위력이 십오 킬로톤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위력입니다. 핵탄두 한 발이 히로시마를 열 번 파괴할 수 있는 수준이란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것은 불라바에는 무려 열 발의 핵탄두가 재도립체 알브이로 탑재됩니다. 심지어 각기 다른 열 개의 목표를 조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알에스엠 오십육 불라바 미사일 하나의 위력은 히로시마의 열 배만한 도시 열 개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보레이급 전략원잠은 이런 괴물 핵미사일이 무려 열여섯 발이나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레이급 한 척이 리틀보이의 천육 배에 달하는 엄청난 전투력을 가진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태평양 함대에 배치된 보레이급은 세 척이므로 태평양 함대는 총 사백팔십 발의 핵탄두로 칠만 이천 킬로톤의 위력을 낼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핵폭탄 차르봄바가 오십팔 메가톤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이는 정말 막강한 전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핵전쟁이 일어날 경우 적어도 이 중 한 척이 대한민국을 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유한 모든 미사일이 전부 한국을 조준하진 않겠지만 적어도 세네 발의 불라바가 한국으로 발사되면 최대 삼사십 발의 재도립체 알브이를 요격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건 북한의 핵위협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등장한 것이 바로 한국의 엘샘과 미국의 사드입니다. 엘샘은 한국이 개발한 차세대 요격미사일로 고도 사십에서 백 킬로미터 이내 표적을 마하 팔 점 팔 이상의 빠른 속도로 날아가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순수 국산 기술로 개발됐기 때문에 대량 양산에 부담이 적고 추가적인 개량의 여유가 많다는 것이 엘샘의 장점입니다. 반면 사드는 요격고도 백오십 킬로미터, 마하 팔 점 이의 속도를 가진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개발 시기는 오래된 것이 단점이지만 세계 여러 지역에서 맹활약하며 그 신뢰성을 검증받은 명품 방공체입니다. 그러나 충격적이게도 엘샘과 사드를 아무리 많이 도입하더라도 불라바 같은 본격적인 핵미사일을 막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두 방공체계 모두 핵미사일을 종말 단계에서 요격하는 최후 방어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두 미사일의 요격 고도로는 낙하하는 핵미사일을 방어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핵을 요격하기 가장 쉬운 상승 단계에서 요격할 수 없고 핵미사일이 낙하하며 가속도를 얻기 전에 요격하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것이 최대 단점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핵미사일의 요격은 가능하나 우리 한반도에 핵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완벽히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둘 중 어느 쪽을 도입하더라도 배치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우리의 국산 무기가 충분한 시간만 있다면 분명 엘샘과 엘샘 개량형도 개발해 이것을 실전 배치하는 것도 나쁜 선택지가 아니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를 본다면 핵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 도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우선 엘샘은 이천이십사 년에 개발이 완료되면 사실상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나 실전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고 사드 도입이 금방 되는 것도 아닙니다. 가격 협상과 제작, 그리고 국내 배치까지 고려하면 사드 추가 도입에 사, 오 년이 소요될 것이 확실한데요. 심지어 사드는 미국제 무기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도입과 개량을 위해서는 미국의 승인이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때문에 엘샘보다 몇 년 빨리 배치할 수는 있지만 일단 배치한 뒤 꾸준히 개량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한 엘샘에 비하면 단점 역시 매우 큽니다. 따라서 둘 중 무엇을 선택하더라도 지금의 핵위기에 대응할 요격 체계를 확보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적성국들의 위협에 계속 노출된 상태로만 살아야 하는지 의문이 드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플랫폼이 완비되어 있어 예산만 있다면 일, 이 년 안에 완전히 확보할 수 있는 요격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요격미사일의 끝판왕이라 불리우는 에스엠 쓰리입니다. 에스엠 쓰리 미사일은 해군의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에 탑재해서 발사할 수 있는 요격미사일의 절대급 무기입니다. 무려 요격고도가 천 킬로미터에 달해 고고도에서 핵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하 십삼 점 이라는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어 탄도미사일을 빠른 속도로 격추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에스엠 쓰리를 사용하면 상승 단계나 중간 단계에서 적의 핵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반도에 핵미사일이 도착하기 전 미사일을 안전하게 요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 역시 사드보다 에스엠 쓰리를 훨씬 중요한 미사일 방어체계로 생각하고 관리합니다. 그래서 우리 군 전문가들 역시 한국의 자체적인 방공망 구축 전에 반드시 에스엠 쓰리를 도입해 우리의 방공망을 더욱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에스엠 쓰리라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에스엠 쓰리 도입이 비현실적이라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문제가 가격입니다. 한 발당 이백억에 가까운 비싼 가격을 가진 에스엠 쓰리를 대량으로 운영하는 것은 한정된 국방 예산에 많은 무리를 줄 수 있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인데요. 사실 이러한 주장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즉 적성국의 핵위협에 대한민국이 노출됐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가격이 비싸더라도 에스엠 쓰리를 도입해야 하는 명확한 이유가 생겼습니다. 실제로 에스엠 쓰리는 한 발당 가격에 이백억에 달하고 추가적인 개량 비용까지 포함하면 국방 예산에 다소 부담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영토의 방사성 낙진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현재 기준으로 에스엠 쓰리만한 요격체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엘샘이나 사드로 핵미사일을 요격하더라도 무기 특성상 종말 단계에서 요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국토는 방사성 낙진을 피할 수 없게 되는데요. 반면 에스엠 쓰리는 도입 가격은 비싸지만 상승 단계 또는 중간 단계에서 핵미사일의 요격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한반도 영토에 핵미사일이 진입하기 전 이 미사일을 격추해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우리 군에서는 핵미사일로 인한 추가적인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미사일이 에스엠 쓰리가 유일한 선택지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물론 에스엠 쓰리에만 의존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 군 역시 미사일 체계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엘샘 개발에서 얻은 성과를 바탕으로 요격고도 오백 킬로미터 수준인 에스엠 쓰리 배치 원급의 요격미사일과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장착할 상승 단계 요격미사일의 개발을 병행 중입니다. 한마디로 국산 무기 개발까지 그 공백을 메워줄 무기로 에스엠 쓰리를 쓰자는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현재 러시아가 막무가내식 막장짓을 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북한과 중국의 핵위협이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설마 설마 하는 러시아발 핵위기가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당장의 위기로부터 대한민국을 보호하고 나아가 강력한 핵억지를 확보하기 위해 한시라도 빨리 적절한 요격미사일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